안녕하세요. 테슬라 semi가 엄청난 가속성과 믿기 힘든 회전 반경을 보여주는 모습이 기가 네바다에서 목격됐습니다. 곧 펩시코에 납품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테슬라 semi는 공식적으로는 2023년에 양산이 시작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제한적으로 생산에 들어간 것으로 보이며 이번에 흥미로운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이 목격됐습니다. semi의 새로운 영상은 기가팩토리 네바다 근처에서 촬영됐습니다. 영상 속 트럭은 테슬라의 대규모 배터리 공장 근처에 건설된 생산시설에서 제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상의 semi는 올해 여러 번 목격됐던 흰색 프로토타입과는 유사해 보이지만 이 트럭은 교통부 스티커나 제조업체 번호판이 없는 새로운 차량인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덩치에 놀랍도록 좁은 회전 반경을 보여줍니다. 기가 네바다 근처의 시설을 테스트 운행하는 semi는 유턴을 하여 되돌아가는 모습과 몇 차례 회전을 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이 semi의 회전 반경은 상당히 괄목할 만했습니다. 또한 클래스 8의 초대형 순수 전기 트럭이 타이어가 지우개처럼 갈려나갈 정도의 가속성을 보여줍니다. semi가 전속력으로 가속할 때 얼마나 빠른지를 보기에 충분했습니다. 물론 semi가 트레일러를 달고 있진 않았지만 저렇게 큰 전기 자동차가 마치 스포츠카처럼 달리는 것은 놀라울 따름입니다. 회전 반경과 마찬가지로 가속성도 분명 전통적인 대형 트럭들과 차별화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를 염두해서인지 최근 테슬라에서 새로운 고급 안전기능 타이어 마모 정도 및 트레드 깊이를 감지할 수 있게 업데이트됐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달리는 컴퓨터라는 인식이 자리잡아 그다지 놀랍지도 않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중요한 기능이 또 하나 추가되었으며 타이어 마모 및 트레드 깊이를 감지해 소유자가 제때 타이어를 교체할 수 있게 했습니다. 타이어는 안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추운 지역이나 겨울에는 타이어의 트레드 깊이가 차량의 주행 방식, 접지력 및 제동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운전자는 보통 타이어를 교체해야 하는 시기를 스스로 결정하며 그 자체가 일정 부분의 리스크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잊어버리거나 신경 쓰지 못해 관리가 소홀해지고 오판을 하기도 하며 결국 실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2021.44.5 업데이트로 소유자는 자동차가 스스로 타이어 마모와 트레드 깊이를 감지해 소유자에게 교체 필요성에 대해 제때 경고를 해줍니다. 문제가 발견되면 메시지와 함께 문제가 되는 타이어를 나타내고 소유자가 서비스 센터에 예약하여 검사하고 교체하도록 알려줍니다.